어디 왔어? 어디 왔어? 옷 첩첩하지 말고. 엄청 큰 뽀로로. 범준이 내려 서봐. 무서워? 조금 더 친해지고 그러면 좀 더 익숙해지면. 아직 지금 좀 자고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조금 이따 뛰어다닐 거예요. 그렇지. <laughs>
뽀로로, 크롱, 타요.
아빠가 너 안고 운전까지 한 손으로 한다. 범준아, 무서워? <laughs> 범준아, 엄마 안 봐? 엄마? 엄마, 범준아.
범준이요.
범준아, 이렇게 타고 나면은 운전면허증
21년 2월 3일.
발급해 주셔. 운전면허증. 이제 걸어 다니기 시작했어요. 겁을 좀 내려놨어요.
범준아, 뽀로로, 뽀로로. 범준아, 뽀로로.
뽀로로 가보자. 범준이가 좋아하는 뽀로로가 있네.
뽀로로 저기 있지?
빰바라밤 바라밤 바라밤 빰바라밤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바라밤. 범준이가 이제 재미를 붙이기 시작했어요. 엄청 빨리 걸어오고 있어요. 이게 뭐야? 발로 밟아봐. 6. 혼자 반짝반짝 해봐. 오, 반짝반짝. 반짝반짝. 오, 반짝반짝. 잘해요. 이제 완벽 적응한 범준이 무서워하지도 않고요. 오, 공룡 인사해.
와, 범준이 운전 엄청 잘한다. 범준이 운전 엄청 잘해요. 범준이 운전면허 있지? 안녕. 범준이 빠이빠이 해, 아빠랑. 안녕.
뽀로로 뽀로야. 아빠 적당히 해줘요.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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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하이파이브! 먼저 하이파이브! 먼저 하이파이브! 먼저 하이파이브!